알레프, 나와 함께 싸우지 않겠어. 루시퍼를 쓰러뜨리고 싸움의 시대를 끝내고 밀레니엄을 바로 세워 모든 사람들이 평화롭게 지낼 수 있는 세상을 함께 만들자. 부탁해. 도와줘. 알레프.
앞으로 자인의 편에서 함께 싸우겠습니까?
어째서 너라면 알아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런가? 알레프, 내 의견은 나와 다른 거구나. 재개. 알레프, 에덴에서 떠나줘. 너희들은 아무래도 이곳에 있어서는 안 되는 것 같다. 이거 곧 고대 아담과 이브가 에덴 동산에서 떠나야 했던 걸 다시 보는 것 같군. 잘 가라, 알레프.
알레프들은 센터 밖으로 떨어졌다. 괜찮아, 알레프. 자인 녀석. 아무리 거절했다곤 하지만 느닷없이 센터 밖으로 날려버리다니. 어지간히 알레프의 거절이 충격이었긴 했나 보네. 괜찮은 거지? 자인도 나름 필사적으로 이야기한 것 같았지만 당신도 나름대로 생각해서 결정한 거잖아. 전에 말했지? 난 당신과 함께 갈 거라고. 가자. 우린 우리대로 마계를 조사해보자. 티페레트 열대회랑으로 가던 중이었으니.
이 시점이면 이제 로우 루트는 끊어졌고 카오스 루트나 뉴트럴 루트 중 하나를 선택하게 된다. 다시 티페레트로 돌아가 동쪽의 배리어 회랑으로 가자. 이곳에서 벌어지는 이벤트가 카오스 루트로 가느냐 마느냐를 결정하는 중요한 지점이다. 여기로 이동하기 전에 반드시 세이브를 해두자.
알레프, 오늘은 너에게 이별을 고하러 왔다. 영원한 이별을 말이지. 왜냐하면 내가 너의 목숨을 받을 테니까.
알레프들은 마법을 봉인당했다.
호, 호호호호호. 잘도 속아 넘어갔구나. 루시퍼님도 이단 꼬마를 왜 그렇게 높게 평가하시는지. 너 따위가 사탄일 리가 없지. 그렇다고 메시아일 리도 없고 말고. 어리석고 추한 그냥 인간일 뿐이다. 바보 같은 인간의 아이에게 어울리는 죽음을 내가 가르쳐 주도록 하지.
마왕 아스타로트 HP 2210 2회 행동. 사용기술 부후라, 지온가, 마하지온가, 마하부후라, 해피루마, 마린카린, 프링커, 마카샤마, 데스바운드, 스윙테일, 포이즌 미스트. 시작 시점에 아군 전원의 마법 봉인이 걸린 상태이니 주요 동료는 금단 아이템이나 파투라 마법을 사용해 마법 봉인 상태를 풀어주어야 한다. 화염 빙결, 반사. 대부분의 공격에 높은 방어력이 있으나 돌격 격투 물기 기술에 내성이 없음.
Poison Mist는 초고확률로 poison 상태에 걸린다. Poison 상태에 걸리면 물리 공격력이 크게 하락하므로 Dispoison이나 포증기 마법으로 해제하자. Low and neutral 속성 악마가 가진 천벌의 통함. 아군에게 여러가지 상태 이상을 유발하는 스킬이 많다. 내성도 우수한 편이기에 상당히 까다로운 보스. 약점이 있는데 신경계통의 주문에 약하다. 도름이나 프림퍼, 마카지아마 등 신경계통 스킬을 활용하도록 하자.
이 인간의 힘이 이럴 수야 없겠지. 사탄이든 메시아든 어느 쪽이든 상관없어. 그 힘으로 내 본래 모습을, 아름다운 풍요로움의 여신 이슈탈의 모습을 찾아줘.
무사한가, 알레프, 아스타로트 너 설마 내 모습으로 변신할 줄이야. 쓸데없는 속임수가 통용될 상대가 아니라고 말했었는데. 그렇다고는 하지만 그런 수까지 사용한 아스타로트마저 쓰러뜨리고 말았군. 점점 더 너의 힘이 탐나게 되었다. 자, 새로운 재생을 위한 혼돈을 목표로 나와 함께 가자.
앞으로 루이, 사이퍼의 편에서 함께 싸우겠습니까? 여기서도 주인공의 성향이 카오스로 치우쳐져 있다면 선택지가 나오지 않고 자동으로 제안에 수락하게 된다. 재미있게 보셨나요? 영상 설명에 있는 블로그 사이트에서 여러가지 소개해드릴 내용들도 있으니 부디 방문해주세요. 채널 구독 및 좋아요 눌러주셔서 응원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